를 공개합니다.
아니, 말이 안 되지. 이게 뭐.
사진 인정.
사진?
그래. 사진.
사진 인정.
아, 이걸로 가는 거야?
액자. 사진 인정.
사진.
아, 이걸로 가는 거야?
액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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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액자였어 나.
어, 맞네, 그러면.
액자 누구야?
형하고 나하고 같네.
야, 이렇게는 안 쓰지.
아니, 폰은 말도 안
이렇게는.
야, 폰은 아니야.
돼.
액자 누구였어? 야 그래 진짜 너랑 나랑 똑같이 비슷해.
아니, 솔직히 핵, 액자하고
저는
너도 액자였어.
사진 인정이고 내가 볼 때 핸드폰도
그래, 그건. 그래, 그제
그래도
근데 나는 휴대폰 했다가 핸드폰으로 많이 가겠다 해서 심정적으로 핸드폰으로 갔어.
거기까지는 그냥 뭐 저기. 어. 어. 근데 폰은 웃기려고 한 거야.
자, 아니, 자, 들어보세요.
맞아.
그리고 우리 영어도 원래 the phone이라 그러지 the 핸드폰은 쓰지 않아요. The phone,
cellular라고 그러죠. 핸드폰이라고 안 하죠.
야,
the phone,
야, 대학
내 했지.
the phone call, yes, baby.
얘가 그 저 동네 친구들하고 그 얘기할 때 저 말을 쓰더라고.
아니, 핸드폰은 한국만 쓰는 단어예요.
폰 가온나.
야, 어,
폰 어딨노? 폰 어딨노?
폰 가온나.
야, 내, 내 폰 어딨노? 어?
매니저한테 폰 어딨나? 폰 임마.
아니, 다섯 명이 뭐 같이 살아요, 뭐야?
하잖아, 니 임마.
아, 진짜.
아니 근데 형
아니야, 폰은
야,
실수야.
심했어.
아니, 이건 같이 묵자.
폰은 진짜. 어?